大家开心吗？ 어.
I see real 我们喜欢你们。 벌써 팜플렛이 있네. 여러분들 잘 지냈어요? 저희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요? 아니, 다들 벌써 다 알아듣시네.
저희가 일 년 만에 지금 이렇게 찾아뵀는데 작년에 여기 오신 분 계세요?
네. 맞습니다. 오!
와우. 저희 콘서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많이 돌아다녀요. 이따가 소리 많이 질러주시는 분 쪽으로 많이 갈 테니까 네. 함성 준비되셨죠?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노래하느라고 지나칠 뻔했는데 슬로건 이벤트가 있었어요.
네네네.
슬로건.
어.
우리는 영원히
서로의 곁에 있을 거야.
我们会永远的在彼此身边。
지금 타이밍이 맞나요?
现在这个时间点是对的吗？
맞아요?
对吗？
오, 아 보고 시작하라고?
啊，哦，一开始先看完，然后再开始，是不是？
谢谢， 감사합니다.
谢谢。
아, 그러면 이제 다 왔으니까 인사드릴까요? 자,
好的，那接下来我们就正式的跟大家打个招呼。
자, 반갑습니다. 자, 一二三，
大家好，我们是 Infinite。
大家好，我是金圣圭。
大家好，我是聪明张东伟。
聪明？
聪聪明聪明聪明。
聪明
等一下，你要做什么？
非常想念大家。大家好，我是丹佑轩。
大家好，我是총리李청리。
네. 네.
欢迎各位莅临。大家好，我是웰。 안녕하세요。
好久不见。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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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好久不见。
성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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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好久不见。
아, 오.
好久不见。
好久不见。
다시 할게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好久不见。
오케이. 大家好，我是李청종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 Limited Edition 콘서트, 저희 인피니트의 데뷔 십오 주년 기념 콘서트입니다.
这一次我们的 Limited Edition 是我们的十五周年纪念演唱会。
어, 저희가 서울에서 이제 공연 스타트를 했고, 어, 아시아 투어 첫 인사를 이곳 대만에서 드리게 됐습니다.
我们我们在两周前正式的在首尔正式揭幕，那这一这一站台湾就是我们的亚洲巡回的第一站。
어, 일단 너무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비 오는 궂은 날씨에도 공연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首先呢，想要跟大家说，真的非常的开心，然后也非常感谢大家在今天下雨的日子，竟然还愿意来到现场，再一次的致上感谢。
네. 에이에스피디 今天七月几号？好好啊，今天 <laughs> 今天哦， Inspirit Infinite 哦 Special Day。呃，소리 질러 scream！谢谢。
오늘도 이제 어, Come Back Again에 이어서 저희 일 년 만에 또 이제 limited edition으로 또 이렇게 어, 대만 타이베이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自从上一次我们 Come Back Again 巡演之后呢，时隔一年，这一次为了 Limited Edition 再一次在这里跟大家碰面。
네, 그래서 limit, limited edition인 만큼 어, 여러분들에게 뭔가 어, 이거 연기네.
就如同这一次的呃 Limited Edition 这个主题一下，等一下
네.
여, 여기
这边烟也太大了吧？
저 잘 보이죠?
大家看得到我吗？
여기 어디 고기 먹고 계신가?
大家 是不是有人 在烤肉啊？
어, 네. 그래서 limited edition인 만큼 어, 저희가 이 공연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所以我们特地准备了这一次 Limited Edition 才看得到的舞台跟表演来为大家演出。
어. 저희가 보여드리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첫 무대도 있고요.
有一些是我们从来没有表现过、表演过给大家看的第一次的演出，
그리고 멤버들의 special stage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也有每一个成员各自准备的特别舞台给大家。
그만큼 이번 십오 주년 limited edition 콘서트만큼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것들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就如同这一次我们的主题就是为了要十五周年纪念演唱会一样，我们真的准备了各式各样不一样的演出，希望大家可以尽情期待。
네. 자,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大家准备好要一起玩乐了吗？
准备好了吗?
그럼 빠르게 다음 곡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까요?
那我们非常快的，要不要唱下一首歌给大家听啊？
좋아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요.
那我们要接下来唱给大家听喽。
오케이.
이것도 또 굉장히 저희가 오랜만에 들려드리는 곡이지요.
그렇죠, 그렇죠.
接下来这一首也是非常久久违要唱唱给大家听的歌呢。
어떤 곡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떤
하죠, 하죠, 바로 해.
好期待哦！
노래일까요?
不知道是什么样的歌呢？不晓得是什么样的歌呢？
너무 기대되죠.
빨리 하자.
非常期待，对吗？
네, 다음 곡 Inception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下一 首《Inception》唱给大家听。
빨리 하자. Let's go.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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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불안한 너의 표정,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읽을 수 있어. 알 것 같아. 깊어진 너의 한숨, 깨질 것 같은 웃음 느낄 수 있어. 나도 다 알아. 아무 말도 듣지 마, 아무 생각하지 마. 지금 난 너에게로 가고 있어. 너가 그리 복잡해. 이렇게 좋은데 그 누가 뭐라던 아무 상관없어. 이 사랑 따위가 함부로 널 이끌지 못하게 그 마음만 지켜. 여기서 또 놓쳐버리면 후회할 테니까. 돌아갈 나니까. 이제 우리는 시작하기만 하면 되는 걸. 여전히 흔들리는 널 보기 안쓰러워. 언제까지 날 애태울래. 잡히지 않는 네 맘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번만은 난 양보는 없어. 그만 내게 와줄래. 이제는 믿어볼래. 지금 네 마음 모두 지켜줄게. 뭐가 그리 복잡해. 이렇게 좋은데 너와 나 둘인 걸 하나면 되잖아. 이 사랑 따위가 함부로 널 이끌지 못하게 그 마음만 지켜. 여기서 또 놓쳐버리면 후회될 테니까. 돌아갈 나니까. 이제 우리는 시작하기만 하기만 하면 되는 걸. Oh, I'm ready to you. 나 그대로 너를 놓칠 수는 없어. 시간이 없어. 두렵다면 여기 내 손을
You got, you got me tripping, stuck in the emotion. I can't kick it off. Think about you. 날 흘러내리게 해 you do. 너무 심한 flu 아마 그렇게 퍼져버린 듯 yeah. 물리적 한계 벗어난 채 한시 앞을 모르게 해. Right now 좁게 되지 so bad. 고장난 나지만 can I just follow you? Give me a sign. 흐릿한 걸 그쯤 속에 남게. Following you 감정은 보란 듯 빠르게 move. You make me lose my mind. 깊게 더 brand new emotions. Dance with me 푹 다시 Can't come down. Brand new emotions. You got me 순간 다시 중독돼 All day and all night. Brand new emotions. 우리 그 사이로 다이빙 중. 어지러운 눈 내 시야를 뺏은 너의 춤. 넌 그 다음을 모르게 해. 그 다음 다시 널 기다리는 wait. What if I jump up to the next page? 끝을 모르는 지금이 영원하길.
Give me a sign 그립단 건 그쯤에서 기억나게 Following you 감정은 기다렸단 듯이 move. You got me lose my mind. Keep it up. Brand new emotions. Dance with me. Can't hold down. Brand new emotions. Brand new emotions.
네.
<laughs>
거의 십 년 만에 불러보는 또 Inception, 또 New Emotions를 보여드렸습니다.
맞습니다.
哇，刚刚唱的这一首已经是间隔十年再重新再次演唱的《Inception》，大家觉得怎么样啊？
어떠셨나요? 네.
오!
어? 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我是是我个人非常非常喜欢的一首歌。
我喜欢
어, 그럼 십 년 전에 한 그런 Inception,
那十年前的这个《Inception》，
네. 그때와 그때의 Inception과 지금의 Inception은 어떤 게 더 좋으세요?
네.
那比起那个时候的《Inception》，现在的《Inception》，你觉得你更喜欢哪个部分呢？
어, 십 년 전 인셉션은
十年前的《Inception》啊，
아름답고 귀여움이 있다면은
有美感跟可爱的感觉的话，现在的《Inception》呢，有性感。
지금의 인셉션은 섹시함과
옷을 벗으니까 섹시하죠.
你是不是因为脱衣服所以才性感啊？
노련함과
还有一种啊优柔感，
인스피릿이 우리 것 같은
还有有一种啊，Inspirit 就是我们的这种妖娆感，
발음이 있죠.
그렇군요.
这种感觉。
근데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벗은 것도 아닌 그것은
但是你现在脱衣服也不是，穿衣服也是，是也不是，那是什么意思啊？
더워 더워.
왜 안에가 다 보이죠?
太热了，太热了。为什么你现在是透？为什么你里面是透视的啊？
어,
快乐快乐.
Inception은 저희가 또 이제 의자를 또 활용한 또 아주 멋진 퍼포먼스가 돋보이는 곡이죠.
Inception 呢，也算是我们可以灵活运用椅子这个道具，呃，来跳的舞蹈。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New Emotion은 골반춤이 조금 조금 섹시한 느낌이 나요.
然后 New Emotion 的话，这个骨盆舞应该也算是性感吧。
보여주실 수 있나요?
你可以
골반춤이 어떤
골반춤?
跳一次给大家看吗？
것이죠?
저는 저는 여기서 청종 씨가 진짜 골반
骨盆舞的部分。
어.
섹시한 것 같아요.
아, New Emotions요?
我觉得，我觉得骨盆舞的话，陈总是最厉 害的。
예, 예. 이거 하잖아요. 뒤로 돌아와서.
아,
보여주세요 한번.
你不是会往后吗？
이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不 是，不是，不是这种。
이거 있잖아요. 딱, 딱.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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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며든 무드
음, 딴딴딴.
우리는 사이로 다이빙 중.
딴딴.
예.
별론가 본데?
별론데요?
好像不太一样哎。
갑자기 시키니까 어, 당황스럽네요.
아니, 생각,
因为你突然间叫我跳，我有 点
그
생각보다 별로.
害 羞。
노래 틀 때처럼 자신감 있게 해요.
你 要跳的像是刚刚有音乐的时候一样， 要 有自信啊。
아, 자신감 있는데 아, 근데 또 우현이 형이 또 잘 이때
그러니까 나와봐. 내가 보여줄게.
但是我觉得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한번 보여줘.
炫哥跳的比我还要好。
아니, 그걸, 그걸 그렇게 해.
사이로 다이빙
不是，你怎么可以这样跳啊？
보여주세요.
중 합니다.
어.
好，那你准备好了哦。
자, 시, 시작. 스며든 무 딴딴딴 우리들 사이로 다이빙 중 이거는 골반보다는 어깨를
빰빰.
어,
노출로.
这个比起骨盆，你的肩膀好像比较有戏耶，但也蛮帅的。
그래도 멋있네요. 역시 멋있다. 역시 우현이 형입니다.
不愧是优炫哥。
청종,
아이 아이 네.
你很高兴啊。
Yes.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好，就是这样。
아, 어, 자, 그러면 이제 십오 년간 INFINITE 하면 또 생각나는 집착 그런 키워드가 있죠.
好，好。
那这十五年来提到 Infinity 的话，大家想到的关键字莫过于就是执着。
그렇죠. 이번에 인피니트가 또 집착하는 코드에 굉장히 약간 그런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번 노래들이 또 그런 거라고요.
네.
那呃，Infinity 其实我们整个团队呢，就是包含了很多执着的环节环节。接下来这首歌呢，也跟执着有关系。
이 노래는 그 도입부 파트가 장안의 화제예요.
어.
接下来这首歌呢，大概是前段的部分，其实引起了非常大的话题。
맞습니다.
최근 들어서 다양한 것을 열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시죠?
네네.
那呃，最近呢，也有因为这首歌，呃，这个人开了各种不一样的东西。
그래서 제가 진짜로 하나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所以我在这里，我真的很想要拜托他一件事，
뭐죠?
뭐죠?
이번에는 성규 씨가 기억을 해가지고 지갑이랑 서랍을 이제 여기 나라 말로
希望这一次圣龟可以记得，可 以。
오, 여기 말로.
지갑이랑 서랍이 어떻게 되죠?
所以希望圣龟呢，可以将钱包跟抽屉用中文的方式。
지갑이 뭐죠, 지갑?
钱包用中文怎么说啊？
어?
钱包
지에빠.
지갑 기억해줘 네
지에빠.
아, 잠깐만.
钱包속에
지에빠.
네钱包 속에
지에빠 속에.
钱包 그리고 서랍이 뭐죠,
하실까요?
还有抽屉呢？
서랍?
抽屉中文怎么说？
어?
초이. 자, 근데 钱包는 빵 아니야, 빵? 아, 그 面包인가? 面包, 아, 钱包.
钱包 속에 그리고 抽屉 속에 抽屉
抽屉，抽屉。
초티.
초희, 초희.
외웠죠? 钱包抽屉
네.
어렵다.
好难哦。
자, 기억하셨나요?
好，你记得了吗？
네, 그러면 네, 빠르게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那我们尽快的唱下首歌给 大家听。
네, 다음 노래는 Back입니다, 여러분.
Let's go!
下一首歌就是《Back》。
钱包。
파이팅!
Can you save me? Can you save me? 음, 음. 기억해줘 네 창법 속에, 기억해줘 네 초티 속에 내가 있던 흔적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새겨줘. 추억해줘 그 사진 속에 남아있던 그 공간 속에 내 향기가 내 숨결가 사라지지 않게. 제발 널 지나쳐온 봄날처럼 바람처럼 놓지 마. Can you say, can you save me? 그래 날 스쳐 지난 향기처럼 수많은 날들 말고 Can you say, can you save me? Save me.
지나쳐온 봄날처럼 바람처럼 놓지 마. Can you say, can you say me? 그래 날 스쳐 지난 향기처럼 수많은 날들 말고 Can you say, can you say me? 시간에 맡기지 마. 날 추억하려 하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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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쉬고 지난 돌아와줘. I want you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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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너와 내게 날 시간에 맡겨두지 마. I want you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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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기다릴게 나 여기 남겨진 채 돌아선 채 I say save me. 내 앞에서 마지막 다른 뒷모습을 보이지 마. 다시 네 곁에서 떠나지 않을게. 널 버리고 떠난 날 미워해도 돼. 참아볼게 다 아파볼게 다 널 위해. Oh you. 다시 꽉 잡은 손 놓치지 않을게. 널 울리고 떠난 날 미워해도 돼. 돌려볼게 다 안아볼게 나 For you, for you. 될수 있단 말 하지마. 내가 잘할게 놓지 않을게 네 옆에 있는 날. 떠나지 마 돌아서지 마. 이대로 보낼 수 없어. 이런 날 두고 간다고 벗어날 수 없어. 'Cause you're my destiny. 날 두고 돌아서지 마. 뛰어가지 마 피해가지 마. You're my destiny. 내리막길 떨어질 생각에 가로막힌 채 해봐도 차지가 낭비라. 너의 마음이 날 밀어내지 않지만 나만 고내 속에 나만 고내 돈이 받을 만한 그만 몰래 자리 잡길 날 보면 다시 이렇게 널 놓치지 않을게. 널 아프게 했던 날 미워해도 돼. 돌려볼게 다 아파볼게 다 For you, for you. 다시 볼 수 없단 말 하지마. 내가 잘할게 놓지 않을게. 네 곁에 있는 날 떠나지 마, 돌아서지 마. 난 널 보낼 수 없어. 이런 날 두고 간다고 벗어날 수 없어. 'Cause you're my destiny.
산조각 나버린 내가 버려버린 기억 추억으로 남겨두기는 싫어. 무릎 꿇고 빌어. 길었던 만남 끝에 정신이 나갔었나봐. 어느 날 갔던 날 잡아줘. 후회 속에 잠긴 내게 계셔.
이대로 떠나지 마. 내 앞에서 나지 마. 가는 뒷모습을 보이지 마. 'Cause you're my destiny. Oh yeah. 날 두고 돌아서지 마. Yeah. 비켜가지 마, 피해가지 마. You're my destiny. No way, no way. 떠나지 마, 떠나지 마. Yeah. 벗어날 수 없어. 'Cause you're my destiny.